뭘 하면 될까? 하우징 키트 세 개. 아, 집. 아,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러면은 어디 한번 봐보자. 얘네들 집이 여기 있잖아. <laughs> 여기다 유배를 보내놨어. 그러면은 어차피 집이라는 구색을 좀 맞추기는 해야 되니까 옆집에다가 하우징 키트 원 여기다가. 오씨, 왜 이렇게 커?
잠시 후.
이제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너구리한테 가고 뭘 하면 될까? 간편 옆에 있는 박스에 직접, 아, 필요한 가구, 아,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가구가 몇, 뭐 있지? 아, 이런 가구들이 생겼구나. 아, 가구 몇 개 넣어야 돼요? 그러면? 가구를 뭘 넣어줘야 되는 거지? 몇 개, 몇, 아니, 정확히는 몇 개 넣어줘야 되는 거지? 아, 눌러봐요. 아, 상자를 눌러보면 알 수 있구나. 실내용 가구하기. 사과체어, 사과티비, 항아리. 어, 바라는 것도 더럽게 많네. 잠깐만, 근데 나 사과 없는데? 이씨, 잠깐만, 나 사과 사야 돼, 그러면? 나 사과가 없는데? 망했네? 사과 체어, 사과티비, 사과 열 개의 목재. 또 요거는 사과 열 개의 철광석 두 개. 사과나무는 있는데, 어, 내가 멸종시켜버렸어, 이미. 아니, 아이씨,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사과 팔지 말걸. 아니, 왜 팔았어? 아, 젠장. <laughs> 젠장, 나에겐 그딴 거 필요 없다. 야, 나에게는 돈이 아직 많아. 이 돈 가지고, 야, 사과 사면 돼. 야, 사과 사면 돼. 야, 팔 때는 백팔십 원짜리가 어떻게 여기서 사백 원이냐고! 야, 이미. 다른 분 성 가가지고 다른 분이라고 할 만한 분이 없어요. 친구가 없어요. <laughs> 주변에 스위치를 갖고 있는 친구가 없어요. 아, 웃긴데 슬퍼 미쳤어. 아니, 너무 그러잖아. 투수한테 뺏기에는 미안하잖아. 저 너무하잖아. 투수 거 빼, 아니, 전에 이미 엄청 많이 지원 받았는데 또, 아, 그러기엔 너무하잖아. 주라고 항아리가 필요하네. 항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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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아리.
설마 점토 필요하니? 설마, 설, 설마 점토 필요한 건 아니지? 설마가 사람, <laughs> 씨, 미쳤네. 점토네? 진짜 점토네? <laughs> 나 점토 없어, 이제! 여기, 여기가 그렇다는 거는 다른 데도 이거랑 똑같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잖아? 아니, 잠깐만. 일단 내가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고. 돌스톤, 돌 테이블, 빨래줄이 필요하네. 얘는 또. 잠깐만. 여기서 빨래줄을, 여기서 빨래줄이 있어요. 근데 나뭇가지 열 개가 필요하네. 나뭇가지를 또 공수해야 되잖아? 미쳤네. 나 나뭇가지도 지금 이제 열, 이십이 개밖에 없는데? 잠깐만, 나 뭐 왔는데? 잠시만요. 피자 왔다. <laughs> 아, 피, 와, 요즘 피자 이상하네? 어. 피자가 은박지에 쌓여서 오네. 어, 뭔가 신기한데? <laughs>
잠시 후,
안녕하세요. 뭔가 주셨어. 황금벽과 황금 바닥과 황금 벤치. 당신 부자군요. 정말, 정말 부자군요. 정말, 정말 부자구나. 이제 일을 할 수 있어요. 도비는 너무 행복해요. 집 준비는 나중에. 아, 손님이 초대되어 있을 때는 못한다. 아, 그렇구나. 이런, 이런 게 또 있었구나. 뭔, 뭔, 되게 뭔가를 많이 주시는데?
배침대, 금괴, 아로마 로프, 콩나무 벤치, 아이언캠, 독가스치, 아니.
소매넣기를 너무 하시는데? 아니, 왜 이렇게 많아, 다들? 아, 왔다. <laughs> 또 무엇을, <laughs> 아, 이번에 금괴 갖고 왔어! 어, 야. 야, 이렇게 많이 받아도 되는 거야, 근데? 미안, 미안해지는데, 살짝. 너무, 너무 막 무리해서 주지는 마세요, 그냥. 없는 거 짜내서 준다든가 그러지는 마세요. 어차피 트수들한테 남는 거. 그렇다면 다행이긴 한데.
잠시 후.
하, 나도 지금 일이 너무 많이 생겨버렸네. 일단은 정리하자. 정리할 게 너무 많다. 정리하자! 정리할 일만 남았다. 정리하자. 너무 할 게 많다. 정리해야 된다. 아이고야, 이거 언제 다 정리하노.
완전 진짜 다람쥐 같다. 계속 수납만 하니까. 아, 일단 많, 많은 걸 알게 됐다. 되게 지금까지 몰랐던 것들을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는 느낌? 어, 뭐야, 옷갈, 아, 이게, 아, 수납이 되니까, 아, 바꿔 입을 수 있는 거구나. 우와. 우와, 뭐야. 오, 뭐야. 우와. 쩐다, 우와. <laughs> 어, 뭐야. 오호호. 아, 옷이 많이 생기면 이런 게 가능하구나. 나도 옷 사야지, 그러면. 이럴 줄 알았으면 옷 많이 사놓을걸. 어, 옷 사러 갈 수 있어요? 오. 가야 된다. 이건 가야 된다. 야, 집 만드는 거 나중에 해도 돼. 어. 어차피 이거 끝나고 내가 또 하면 되니까. 야, 옷 사러 가자. 배고파요. 저 배고파요. 다음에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저 진짜 너무 배가 고픈 관계로 방송은 여기까지.